나이롱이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당연히 억울하죠. 그러니 나도 모르게 이런 말이 나와요. 이 정도로 무슨 대인입니까? 근데 이 한마디가 불 붙이는 도화선이에요. 게다가 이게 기록으로 나오면 보험사 내부 조정 과정에서 피해자 측 대응 미흡으로 과실이 더 붙는 경우도 있어요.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이렇게 말하세요. 아, 그러면은 상대방이 야, 이 사람 이거 준비된 사람이구나 이렇게 느끼면은 불필요한 과장은 대부분 그 자리에서 꺾여요. 여러분, 운전하다 보면 이런 상황 한 번쯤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시죠? 신호대기 중 앞차가 갑자기 멈춰섰어요. 깜짝 놀라서 급하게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쿵! 아주 살짝 손끝으로 건드린 정도였어요. 차에서 내렸더니 앞차 운전자가 갑자기 뒷목을 잡고 바닥에 주저앉습니다. 아유, 어지러워요. 숨이 잘 안 쉬어져요. 그래버리면 순간 머릿속이 하얘지죠. 이게 진짜 다친 건가? 이건 그냥 놀란 거겠지. 근데 다음날 보험사에서 전화가 옵니다. 상대방이 한방병원에 입원하셨대요. MRI 찍고 정신과 진료도 받으셨답니다. 네? 정신과요? 범퍼는 멀쩡한데요? 그런데 더 어이없는 건 그 다음이에요. 합의금으로 삼백만 원 정도 주시면 끝내죠. 네? 살짝 닿았는데 삼백만 원이랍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때 어떻게 하시겠어요? 빨리 끝내자 하고 돈 주시겠어요? 아니면 아, 이건 말도 안 된다 며 버티시겠어요? 사고마다 상황마다 조금씩은 다를 수 있지만 살짝 쳤는데 뒷목 잡고 드러눕는 나이롱 환자를 만났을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그리고 반드시 기억해야 할 현실적인 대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진짜 다친 걸까요? 물론 모든 사람이 나이롱 환자는 아니죠. 사람마다 체격도 다르고 긴장 상태도 다르죠. 어떤 사람은 예상 못한 충격에 근육이 순간적으로 확 긴장하면서 목이나 어깨에 통증이 생길 수도 있어요. 실제로 의학적으로 편타성 손상, 즉 갑작스러운 충격으로 목 근육이 이렇게 늘어나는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고 직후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는 것 자체는 당연한 일이에요. 하지만 문제는 그 통증이 실제보다 과장되거나 오래 끌려가는 경우예요. 진짜로 다친 건 한 이틀일 수도 있는데 몇 주, 몇 달을 입원해서 MRI 찍고 막 정신과 상담까지 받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보상구조 때문이에요. 병원은 오래 입원할수록 수익이 늘고 환자는 입원할수록 합의금이 커집니다. 실제로 보험사 기준으로 보면 통원치료 하루 팔천 원에 위자료 십오만 원 수준인데 입원 기간이 길어지면 치료비와 위자료가 함께 올라가요. 그러니까 조금 더 입원해보라는 말이 병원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겁니다. 문제는 이런 구조가 진짜 아픈 사람도 나이롱처럼 의심받게 만든다는 거예요. 실제로 제 의뢰인 중에도 경미한 접촉사고로 피해자 입장인데 병원에서 한의원 가세요, 입원하셔야죠, 이런 말 듣고 괜히 오래 누워있다가 나중에 보험사에서 과잉치료로 의심받은 경우도 있었어요. 결국 본인도 억울하고 가해자도 억울한 상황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 사회의 교통사고 시스템이 만들어낸 나이롱 환자 구조의 함정이에요.
자, 여러분, 살짝 쿵 했는데 상대방이 갑자기 뒷목을 잡고 어, 누워버렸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지죠? 사람이 누워있는데 내가 잘못한 건가? 이때부터 실수가 시작돼요. 첫 번째 실수, 죄책감 때문에 너무 빨리 사과한다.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말하죠. 일단 사람이 쓰러지고 걱정이 되니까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근데 문제는 이 말이 감정 표현이 아니라 잘못을 인정한 것으로 기록될 수 있다는 거예요. 보험사나 경찰은 나중에 이렇게 말합니다. 가해자가 본인 과실을 인정했습니다. 그럼 끝이에요. 나중에 블랙박스가 있건 증인이 있건 이건 본인으로 한 말이 모든 걸 덮어버려요. 물론 다친 사람한테 무조건 무뚝뚝하게 하라는 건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놀라셨죠? 병원 가보세요. 이렇게 감정은 전하되 제가 못 봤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과실은 언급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이롱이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당연히 억울하죠. 그러니 나도 모르게 이런 말이 나와요. 이 정도로 무슨 대인입니까? 근데 이 한마디가 불 붙이는 도화선이에요. 상대방이 진짜로 아프지 않더라도 사람이 아프다는데 그걸 거부해요? 경찰 부르고 언성 올라가고 오히려 본인이 냉정한 가해자로 비춰져요. 게다가 이게 기록으로 남으면 보험사 내부 조정 과정에서 피해자 측 대응 미흡으로 과실이 더 붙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대인 접수를 거부하지 말고 대신 보험 처리하겠다, 이렇게만 일관하세요. 세 번째 실수, 순간의 억울함에 즉각 대응하려고 한다. 사고가 나면 침착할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나도 사고 당사자니까 감정적으로 말이 나가게 될 수도 있잖아요. 아, 솔직히 그 정도로 아픈 거 아니잖아요. 이거 완전 사기 아니야? 완전 나이롱 같은데요? 이렇게 말하면 속은 시원할지 몰라도 이 한마디가 나중에 법적으로 불리한 증거가 될 수도 있어요. 보험사나 경찰은 가해자가 피해자의 증상을 부인했습니다, 이렇게 써버려요. 그러면 태도가 불성실했다는 평가가 붙고 협상이나 과실비율 산정에서 불리해질 수 있어요. 억울하면 말보다 기록으로 남겨야 합니다. 블랙박스, 목격자, 현장 사진, 감정은 꾹 참되 기록은 차분히 남기는 게 진짜 실력입니다. 일. 현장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그런데 이 한마디가 법적으로 과실 인정으로 해석될 수 있어요. 대신 이렇게 바꾸세요. 놀라셨죠? 어디 불편한 데 있으세요? 이거는 예의는 지키면서도 잘못은 인정하지 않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현장 기록만 남겨둘게요. 이렇게 말하고 바로 핸드폰으로 영상 촬영 시작하세요. 차량 위치, 상대방 상태, 신호등, 주변 도로 상황, 이 모든 걸 한 컷에 담아두는 거예요. 실제로 목 잡고 쓰러졌다 이렇게 주장했지만 영상에서 바로 일어나서 막 통화하는 장면 찍혀서 보험사에서 과잉진료로 판정된 사례도 있습니다. 이. 대인접수 요구를 받았을 때 대인접수 해주세요, 이 한마디에 대부분 이렇게 반응합니다. 그 정도로 무슨 대인이에요. 너무 경미하잖아요. 근데 이거 바로 싸움의 시작이에요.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이렇게 말하세요. 보험 처리 진행하겠습니다. 진단서 내용 확인해서 대응해 드릴게요. 이 한 문장이 감정은 누그러뜨리고 나중에 진단이 과하다면 문제 삼을 수 있다는 여지를 남겨줍니다. 그리고 반드시 덧붙이세요. 저도 블랙박스랑 현장 사진 다 확보했습니다. 아, 그러면은 상대방이 야, 이 사람 이거 준비된 사람이구나 이렇게 느끼면은 불필요한 과장은 대부분 그 자리에서 꺾여요. 삼. 경찰, 보험사 진술 시 핵심 멘트. 사고 조사할 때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이거예요. 제가 잘못했죠. 인간적으로는 자연스러울 수 있지만 법적으로는 바로 과실을 인정하는 거예요. 대신 이렇게 정리하세요. 충격은 미미했고 상대방은 바로 일어났습니다. 차량 손상은 경미했고 영상도 보관 중이에요. 이렇게 감정 없는 사실문으로만 말해야 해요. 조사관은 감정적인 사람보다 사실만 정확히 말하는 사람을 더 신뢰합니다. 사. 합의 요청이 들어올 때 그냥 오십만 원 드릴게요. 빨리 끝내시죠. 아, 이 말 들으면 좀 솔깃하죠. 근데 이거 함정이에요. 한번 도장 찍으면 그걸로 끝이에요. 이후에 상대방이 추가로 병원에 다녀도 추가 보상 전혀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렇게 답하세요. 치료 경과 확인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짧지만 완벽한 멘트입니다. 조기 합의는 언제나 후회로 돌아옵니다. 오. 추가 상황에도 대비하세요. 여러분, 나이롱 환자는 현장에서 바로 막 드러눕는 그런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진짜 문제는 그날은 괜찮다더니 며칠 뒤에 갑자기 막 돌변하는 그런 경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니까 목이 뻐근해서 병원 갔어요. 이럴 때 진짜 난감하죠. 근데 이런 경우는요, 보험사 입장에서도 인과관계를 따질 수 있어요. 사고 다음날 진료받은 기록이면 사고로 인한 부상인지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그래서 이럴 때 반드시 사고 직후 블랙박스 영상이랑 현장 사진을 미리 확보해 두셔야 돼요. 두 번째는 현장에서는 서로 웃으며 아유 괜찮아요 하고 헤어졌는데 며칠 뒤에 한방병원에서 연락이 와요. 상대방이 내원하셨고요, 대인접수 부탁드립니다. 이런 경우 대부분 주변에 어떤 병원 권유나 합의금을 노리는 그런 작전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이럴 땐 당황하지 말고 보험사에 바로 얘기하세요. 사고 당일에는 별다른 이상이 없었고 상대방도 정상적으로 이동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진단서가 접수되면 그 내용부터 확인하겠다. 이게 가장 정확한 대처예요. 세 번째는 몸은 멀쩡한데 어, 정신적 충격을 받았다. 이건 실제로 정신과 진료 기록이 나오기도 하지만 사고 충격이 객관적으로 입증되지 않으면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하나예요. 나이롱 환자 유형이 어떻게 바뀌든 모든 싸움은 그날의 기록으로 끝난다는 거예요. 사고 직후 핸드폰 영상, 블랙박스, 경찰 신고 기록, 통화 내역, 이 네 가지는 꼭 남겨두세요. 이게 바로 나중에 여러분을 지켜주는 법적 방패가 됩니다. 오늘 이야기 살짝 쿵 한번 시작된 사고가 누군가에게는 MRI, 정신과, 합의금 삼백만 원으로 끝나는 세상이에요. 억울하죠? 근데 이건 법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예요. 교통사고는 순간이지만 그 이유는 싸움이에요. 그 싸움에서 이기려면 아는 만큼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이 누군가의 억울함을 막아줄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 교통사고 변호사 이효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